팔이 절단됐는데 지장이 찍혀 있어요?
네, 전 처음 받았을 때 이게 조금, 이게 처음에 지장이 아니라 뭐가, 뭐, 뭐가 묻었나 처음에 생각을.
그렇죠. 근데 이게 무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명 중에 뭐 미참석하신 분도 계시지만 최소한 여섯 명 이상이 어, 장교들이 군의관뿐만 아니라 강릉병원장까지도 확인한 서류예요. 근데 지장이 찍혀져 있어요. 의무조사 의결서는 이 사람의 신체 상태가 장애 확정이 됐기 때문에 계속 군생활을 할 수 있는지 여부 하나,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보상을 받아야 되는지 하나, 아까 얘기했던 기관 보상의 어, 첫 단추죠. 의무조사 의결서에 따라서 모든 게 다 이루어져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장이 찍혀져 있어요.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봐도, 옛날 기준으로 봐도 양팔 절단은 일 급이에요. 연금. 최고 등급을 받을 수 있단 말이죠. 근데 아예 장애보상금에서 이때 당시 얼마나 받으셨어요?
천이백만 원,
지금 이천칠 년도부터 지금 몇 년이죠? 그 십오 년 동안 받았으면 얼마 못 받으신 거죠?
한 삼억, 한 육천만 원 정도 받은 것 같아요.
이거 바보 아니고 병신 아닌 이상은 이거 그때 당시에 이거 설명해 줬으면은 몰랐을까요?
네. 어, 당연히, 아니, 다만 뭐 십만 원이라도 연금을 준다고 했다 그러면 평생 받을 수 있는 금액인데, 당연히 신청을 했, 했겠죠.
그렇죠. 시장도 찍혀져 있어요. 본인 동의. 시장 찍혀져 있는데 여기에 그 진료부장서부터 정형외과 과장부터 해서 쫙 강릉 병원장까지 이 서류를 다 봤을 거란 말이죠. 진단명 팔꿈치 및 손목 사이 부위에 외상성 절단이라고 나오는데 양측이라고 나오는데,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무효라는 거죠. 이게 무효면 아까 얘기했던 소멸시 오 년도 무효일 가능성이 높아요. 국방부 차원에서 나서서 해결해야 될 문제지, 이런 분들이 한두 명이겠냐고 우리나라에.